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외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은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야훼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정체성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페르소나는 라틴어로 가면이라는 뜻을 가진 심리학 용어입니다. 페르소나란 진정한 자기가 아닌 외부에 드러내 보이는 나의 모습을 말합니다. 많은 사람이 일상생활 속에서 상황에 맞는 가면을 쓰고 살아갑니다. 타인의 평가에 유난히 신경을 쓰는 사람일수록 더욱 그렇습니다.
감춰진 진짜 자신의 모습이 알려지면 사람들로부터 사랑받지 못할 것 같은 두려움에 자신의 연약한 면들을 숨기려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존재인지를 인식한다면 우리는 사람에게 인정받으려 너무 애쓰지 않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악하고 어리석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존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귀한 존재라는 정체성은 다른 사람들 앞에서 진실할 수 있는 당당함을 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추고 싶은 내 안에 약한 부분 때문에 움츠러들 때마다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